귀여운 걸 보고 있으면 심신의 안정이 돼요.
<laughs>
구름아.
<laughs>
우리 구름이 어딨어? 일로, 일로, 일로. 여기 이 자리에 있다가 여자리 가셔도 되고, 아니면 내려가셔도 돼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위도우 있어요?
자, 이 층에 같이 볼, 아, 네, 확인. 무서워요.
위도우.
온 세상을 해킹할 시간이야.
원숭이.
다음에 봐. 해킹 완료.
흘립시다, 이거. 원숭이, 원숭이 치자, 원숭이 치자. 나이스 해킹.
원숭이, 원숭이 나이스.
적 발견.
어, 심신.
아이고 잘못 잘못 갔다.
깨온다.
생체 빠지고.
감사합니다.
에라이.
이거 힐 밴 들어왔어요. 나이스, 나이스.
넌 이제 내
정화. 이거 흘립시다. 살짝 흘리고. 오리사님 뒤로.
해킹
좀 더 뒤로, 좀 더 뒤로, 좀 더
뒤로. 뒤로.
뒤로 어 이상이란다.
뒤로. 아이고, 이거 반격 때문에.
아, 뒤로 하고 있는데.
누가 나 불렀어?
까비, 까비. 괜찮아요.
바이러스 심어놨어. 땡거 꽤 이르네. 여기서 할 일은 다
어휴, 아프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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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이쪽으로 와시, 와보실까요?
다음에 봐.
앞으로 당겨주실 수 있는.
이거 regroup, regroup 합시다. 뒤로 쭉 빼고 regroup 합시다.
오, 화력이 저기가.
놀란 거야?
괜찮, 괜찮. 이제 저희가 화력 더 세요. 저희 그거라서. 괜찮, 괜찮.
네.
야타, 야타 있긴 한데.
저 일자 라인에 여우개 깔게요, 나중에.
네.
안녕.
이러면 상대 힐러도 궁턴 있을 순 있어요.
네.
네.
슬슬 앞으로 당길 준비. 탱커 걷어냅시다, 상대.
아나 자요, 저기?
원숭이, 원숭이 나이스.
이거 탱커 보고. 나이스 탱커 컷.
어.
예.
그라시아스.
아, 죄송해요.
이 층에
일을 끌었어.
누가 나
응, 괜찮, 괜찮.
예?
역적이야.
재울게요. 캐서디 자요.
했어, 카우보이? 때가 됐네.
어, 캐서디가 두 명 있네. <laughs>
<laughs>
아이고, 아이고.
Regroup, regroup.
캐서디 해킹당 저거 복사해가지고.
죽어도 괜찮습니다. 상대 어차피 나노 뺐고, 에코궁 뺐고, 석양까지 뺐거든요.
나이스.
이거 제가 바꿔야 되는데.
우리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아직은 포기할 생각 없어.
이거 막 궁 한번 들어가서 궁 한번 씁시다, 오리사님. 상대 윈스 궁 있어요.
네.
힐 밴 힐 밴 더 와줘야 돼요.
들어가야 돼요.
아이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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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갈 수가 없어요.
까비.
아이고, 아이고.
까비, 까비.
까비.
이거 제가 맥 가져가도 될까요? 맥밖에 할 줄 몰라서.
어, 이거 이엠피 잘 써야 돼요.
아, 어.
엠피 버리는 건 아까워요, 지금은.
오호.
상대 그 윈스 궁 때 엠피 한 번만 돌려주시면 돼요.
음, 네.
Sistema comprometido.
이거 안 그러면 저희 여기 바로 앞이어가지고 지금 궁턴 놓치면은 아예 조금 밀려요.
¿Te sientes?
에코 이 층. 오른쪽 이 층. 한 대, 한 대.
저 아이고. 아이고 너무 앞이었어.
다른 거 하려고.
아.
지금 엠피 가능?
음. 너무 먼데?
Apagando las luces.
나이스.
나이스.
궁을 근데 다 써가지고.
저 아직
해킹 완료.
나이스.
에라 모르겠다. 그냥 써야겠다. 계속.
나이스, 나이스, 잘했어요.
<laughs>
이거 이러면 바꿀 시간 될라나? 저희 딜러 바꿔올까요?
일
안 될 것 같아요. 벌써 왔어요.
얘네가 빠르긴 해서.
오케이, 오케이.
다음에 봐. 안녕.
핑 한 번만 찍어주실래요, 솜브라님?
완료.
어.
어 뭐야? 어 안돼.
괜찮, 괜찮, 천천히.
어, 저는 안 따라와도 될 것 같아요.
네.
솜브라라서.
다시 등장. 해킹 완료.
여기 깔았어요.
호빵, 호빵, 호빵.
아이고.
아이고.
<laughs>
까비.
해킹 완료.
아, 깨긴 했는데 아쉽다.
까비 까비.
까비, 까비.
아깝다.
<laughs>